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동 로컬푸드 티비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오 년 자, 건고추 경매 낙찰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, 저기 왼, 맨 왼쪽에 화근, 화근은 건조기에 말렸다는 뜻이고요. 손꼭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손으로 꼭지를 땄다는 거예요. 손꼭무. 꼭무라고 적혀 있는 거 나오면은요, 가위로 꼭지를 어, 잘랐다는 거예요. 대부분 요즘은 화근이면서 꼭지 없는 고추가 대부분 나옵니다. 자, 오늘 보니까 만 천삼백십 원, 만 이천팔백육십 원, 육백 그램 한 근입니다. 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아직 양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. 어, 전국에서 고추 최대 출하량, 여기 경북 안동입니다. 안동, 어, 서안동농협 고추공판장. 여기 오시면은 싼, 싼 거부터 시작해가 비싼 거, 품질 좋은 거 다 있습니다. 뭐 식당 하시는 분들, 또 건고추 필요하신 분들 뭐 직접 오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전화 연락 주시면은 뭐 다근, 열 근, 이십 근, 또 가정에 쓰실 분들은 좋은 거 쓰셔야 되잖아요. 그죠? 오, 만 삼천백 원 나오는 것도 있네요. 육백 그램 한 근입니다. 만 삼천백 원. 만, 만 천 원에서 만 삼천 원대. 그거는 경매 낙찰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 때는 여기 수, 수, 수수료도 붙어야 되고, 뭐 택배 아니면 화물은 오십 근 단위로 보낼 수 있거든요. 오십 근 단위로 삼십 킬로그램 한 번에 이렇게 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화물비가 아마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자루로 보냅니다. 자루로 보내달라 그러면 되고요. 예를 들어서 택배로 보낼 때는 자루로 보낼 수 있는 택배는 대집 택배고, 그 외에 또 다른 택배인데, 일반 대형 큰 회사 대한통운이나 뭐 롯데택배 또는 로젠 이런 데는 자루로 보낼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또 자, 자루에 담아서 비, 비닐봉투에 담거나 해서 또 박스 포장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대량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그냥 자루로 화물로 받아보시는 게, 예, 지금 몇 분 동안 지켜보고 있는데요. 만 삼천 원대가 가장 비싸고, 요거 경, 경락가기 때문에 만 천 원대에서 만 삼천 원대 경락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 사실 때 여러가지 부대 비용, 그 다음에 마진, 경매 수수료 이런 걸 포함하면은 이 가격보다는 어 뭐 이삼천 원 정도 더 비싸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택배 화물비는 따로 어 사시는 분이 부담을 하셔야 되겠죠. 근데 택배 화물비 무료라고 하는 사람은 거기 판매가에 다 그게 비용이 포함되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많은 사람 사람들은 그냥 어 택배비를 화물비를 따로 부과하는 게 낫고, 적게 사시는 분들은, 아 많이 사시는 분들은 그냥 고추 단가, 판매 단가에 택배비를 한 번에 이렇게 따로 부과하는 게 낫고, 소매 조금씩 사시는 분들은 그냥 포함해서 다 얘기를 해줘 보죠. 그러니까 많이 살 때는 고추 단가를 낮춰야죠. 거기에다가 부대 비용 다 포함시키면은 단가가 훨씬 높아지니까요. 만 천 원대에서 지금 이제 어, 만 삼천 원대까지가 볼 수 있네요. 자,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, 그, 뭐야, 팔천 원 이런 거는 좀 나쁠 수 있죠. 나쁜 거부터 좋은 것까지 있으니까요. 자, 연락 주시면 되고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주 자주 어, 시세 같은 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